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짠유입니다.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피규어를 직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곧 있으면 블랙프라이데이죠? 우선 무료 회원 가입을 눌러준 다음에요. 이메일 주소를 넣어줍니다. 제 이메일 주소는 spotcyh@gmail.com 이고요. 비밀번호는 여기서 이제 비밀번호 추천도 해주지만 자신이 쓰던 비밀번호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회원 가입이 되고요. 간편합니다. 전혀 어렵지가 않고요. 네, 알리익스프레스에 들어가서 배송 주소를 우선 넣어야 합니다. 딱 들어가면은 내 배송 주소에 연락처 이름, 국가 지역, 거리 주소, 주도 지역, 도시, 우편 번호 막 이렇게 나오는데요. 연락처 이름에는 자신의 이름을 쓰시면 되는데요. 이건 한글로 기입하시면 안 되고요. 영문으로 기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가 지역은 내리다 보면은 코리아가 있어요. 한국 해주시면 되고요. 자신의 주소를 네이버나 다음에서 치신 다음에 영문 주소로 변환을 하시면 자신의 주소가 영문으로 나오는데요. 주도 지역까지는 제가 선택을 하면은 도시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서울 하면은 강남구, 강서구 이런 것까지 다 나오거든요. 그런 다음에 그 나머지 주소들을 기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거리 주소에 거리 번호를 쓰시면 되고요. 그 아래에는 그 아파트 이름과 동호수를 쓰시면 돼요. 그리고 우편번호 기입을 하시고요. 전화번호를 쓰시면 배송 주소지까지 완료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하나가 더 있는데요. Ship to 태극기 옆에 USD라고 써져 있죠. 꼭 USD로 설정을 해 놓으셔야 합니다. 코리아 원도 있는데요. 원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거기 세금이 더 붙어서 가격이 거기 표기된 것보다 더 비싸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USD로 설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쇼핑을 합니다. 저는 이제 넷플릭스 퍼니셔가 필요해서요. 찾는 도중에 신기한 구성이 있어서 딱 구매를 하고 싶어졌어요. 딱 보시면 18.39달러에서 40.59달러인데요. 이게 원래 퍼니셔 헤드와 함께 있는 구성이 40.59달러 제일 비싼 거고요. 제가 구한 거는 한 30.59달러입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는 딱 그 구성인데요. 이거를 한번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주 정도 뒤에 택배를 받았습니다. 네, 이 제품이고요. 사진하고 똑같은 제품이 왔죠. 포장은 이렇게 비닐에 항상 그 제품들은 이렇게 비닐에 포장이 돼서 옵니다. 네, 원래 그 마블 레전드 그 패키지는 없는 거고요. 없는 상태고, 그리고 원래 헤드가 아닌 커스텀 헤드가 껴져 있는 그 제품입니다. 이게 그리고 구매를 확정할 때 이제 처음에는 카드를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해외에서 결제가 가능한 카드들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카드 번호, 뒤에 그 CVC인가 뭐 하는 그런 비밀번호들 넣어주고 하면은 한국에서 구입하는 것처럼 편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비자든지 마스터든지 뭐 이렇게 해외에서 결제 가능한 거의 대부분의 카드들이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국내에서 어렵게 구하는 것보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편하게 구하실 수도 있고요. 이번에 블랙프라이데이 때 알리익스프레스를 이용해서 훨씬 싼 가격으로 여러 제품들을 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해요.